Missiles launched.
안녕하세요, 리턴TV의 규환입니다. 자, 두 번째로 경사로에서 내려가는 방법, 오늘은 T브레이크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 시간에 보여드렸던 A브레이크가 T브레이크에 비해서는 초급자한테 조금 더 유리한 방법이고, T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연습이 조금 더 어렵기 때문에 T브레이크를 숙달을 다 하신 후에 한번 해보셔야 되고, T브레이크로 빠른 속도로 달려가다가 멈추는 게 가능하시다면 조금 낮은 경사에서 한번 시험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높은 경사에서도 해보시되, 높은 경사에서 T브레이크로 했는데 T브레이크가 망가져서 풀린다, 그때는 바로 A브레이크나 힐브레이크로 변경을 해 주셔야 됩니다. T브레이크로 하다가 실수를 하게 되면 몸이 돌아가는 스핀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넘어져서 굴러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자, T브레이크는 예전에 T브레이크 영상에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뒤에 있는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뒷다리가 서 있으면 마찰이 강하고요, 누워 있으면 마찰이 약해서 멀리 미끄러진다고 했어요. 그럼 경사에서는 가만히 있어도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스케이트를 많이 기울여주면 내려가면서 가속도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가속도를 발생을 안 시키려면 스케이트를 세워서 앞발과 뒷발의 간격을 좁혀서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예전에 설명드렸지만 더 어렵습니다. 뒷다리를 좀 벌리고 하는 게 더 쉽기 때문에 뒷다리를 좀 모아서 연습을 하시고요. 자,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넓게 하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T브레이크를 잘 한다면 이렇게 부드럽게 편하게 내려올 수 있어요. A브레이크보다 훨씬 더 안전해 보이죠? 그 이유는 T브레이크가 내 중심이 내 중간으로 모여있기 때문이고, A브레이크는 양쪽 발로 중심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더 불안한 거예요. T브레이크 연습 방법이 더 어렵기 때문에 T브레이크만 잘 하신다면 A브레이크보단 T브레이크가 더 낫다고 보는데, 그때까지의 T브레이크 연습이 아주 좀 길어지실 거예요. 자, 이제 짧게 한번 해볼게요. 앞다리하고 뒷다리 간격을 짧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내려가는 속도는 훨씬 느려졌죠. 대신에 제 뒷다리에 들어오는 힘이라던가 힘이 많이 들어가고 뒷다리가 좀 힘듭니다. 많이 뒷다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육이 좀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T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바퀴의 마모를 많이 가져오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시면 바퀴를 금방금방 갈아줘야 되기 때문에 T브레이크만 고집하지 마시고 A브레이크와 T브레이크를 섞어서 쓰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T브레이크 지금 하신 것처럼 연습을 많이 하셔서 경사에서 T브레이크로 내려가는 방법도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물론 경사가 낮은 것부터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